여기는 야당역입니다. 야당역에서 나와서 이렇게 나오면 여기 바로 길 건너에 삼융시네마 건물이 있습니다. 오래간만에 <clears throat> 제가 어 지금 소형 소액 투자를 할 수 있는 물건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어 굉장히 소액 투자로 좋은 위치에 물건을 가지고 나왔거든요. 거기가 어디냐고요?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삼융시네마 조감도입니다. 이렇게 십 층 건물이고요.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하 삼 층은 여기 보이진 않죠. 조감도가. 그래서 여기 육 층, 칠 층이 씨지브이 영화관입니다. 그리고 여기 팔 층, 구 층, 십 층은 좀 작아진다고 말씀을 드렸죠. 그리고 여기에 또 특징은 오 층 전층이 키누카누라는 그 스시뷔페 전문점이 어, 오백 평 넘는 규모로 지금 들어와요. 그래서 아예 분양을 받아서 들어오는 그런 굉장히 좋은 건물이고요. 어, 그래서 여기에 딱 십 평대의 사무실은 두 개밖에 없습니다. 나머지는 건물이 크다 보니까 이십 평대에서 오십 평대 뭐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요. 여기 구 층하고 십 층에 열일곱 평, 전용 면적 열일곱 평이 되는 상가가 있습니다. 사무실이나 뭐 이런 뭐 그 또 소규모로 뭐 할 수 있는 그런 업종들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곳이죠. 그래서 여기에 딱 두 군데밖에 없는 그 소액 투자가 가능한 그런 사무실이 여기 바로 이쪽에 위치하고 있죠. 여기는 삼융시네마 위치입니다. 저 건너편으로 롯데 아파트들이 보이고요. 저 육구가 바로 육, 어, 아파트로 가는 길이죠. 저기가 어, 명동 프라자와의 가운데 길이고요. 저 앞에 보이는 데가 야당역입니다.
여기가 구백팔 호 지금 평면도입니다. 어, 네모 친 부분이 구백팔 호고요. 어, 매매가 일억 사천팔백에 천에 칠십에 세를 놓게 되면, 어, 대출 오십 퍼센트 받고 보증금 빼서 육천사백 투자 금액에 월 오십만 원 정도가 나오네요.
야당역에서 가장 위치가 좋은 야당역 바로 길 건너편에 있는 삼융시네마 건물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어, 삼융시네마가 그 위치가 그만큼 좋고 또 분양가도 굉장히 합리적입니다. 유월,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 날 준공 예정인데 벌써 많이 분양이 끝났거든요. 저희도 고객님께, 어, 삼융시네마를 몇 분 사드렸어요. 어, 삼융시네마 분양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저희 운정몽땅 부동산하고 상의를 주시고요. 그리고 임대도, 어, 큰 건물이다 보니까 임대도 굉장히 다양하게 맞춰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올해 유월 삼십일에 야당역에서 가장 좋은 위치에, 어, 건물이 준공 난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요. 운정 신도시에서 또는 뭐 다른 외지에서 이쪽 지역으로 조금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이 있으시면 분양가 임대 문의는 운정몽땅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을 드릴게요.